귀엽지. 몇 초 시작?
오십 초. 아니, 뭐야, 씨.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. <laughs>
아니, <laughs> 라인이. 아니, 야, 나 와드 지우고 있잖아, 미친년아.
오십 초 시작 아니야?
아니, 씨발, 와드 지우고 있는데.
<laughs> 참네. 어디 한번 덤벼봐라, 그래.
어, 씨, 버그야.
우와, 팅소리, 팅소리 뭐야.
아, 이 새끼 무빙 봐, 미친년. 아, 기다려봐. 스마트폰 끈다. 아, 저 새끼 진짜 족고수인가? 이기고 있죠? 왜 아파, 씨발.
이걸 지네?
아, 머리 아파. 뒤에서 주유해주는 거 개.